안녕하세요. 풀꽃언니야. 오늘 틱톡 보리, 틱톡 도레미 언니가 선물해준 오리고기. 지난번에 세 팩 이백 원짜리 세, 이백, 이백, 이백 그램짜리 세 팩 해준 거. 양이 되게 많아. 백 개 먹고 있는 거야. 마지막이야. 맛있어. 연이가 만든 액트 소스에다가 한번 먹어볼게. 내가 찍어줘. 아, 우울증 죽겠어, 요즘에. 사업도 잘 안 되고, 기운도 없고. 방구석에 맨날 처박혀 있으니 무슨 기운이 있겠니? 오늘은 다육, 다육꽃, 다육과 꽃? 저기에 장월 꽃집 있거든, 연이 가는 데가. 그 사장님이랑 이제 알게 됐어. 그래가지고, 거기서 오늘 춤 한번 댄스 한번 추고 왔어. 꽃집에서. 댓글 더 웃겨. 꽃 다 죽네. <laughs> 애들이 꽃 다 죽네. 꽃이 싸. 여러분들 주문하려면 그거 주문하시길 바래요. 남양주. 근처 사시는 분들 꽃 배달 되니까. 남양주 진건읍 용정리 꽃집이 있어요. 다육꽃? 꽃 이름 뭐더라? 가격 저 까먹네 내가. 학교 있어. 음, 맛있는 거. 오다가 편의점에서 닭꼬치 하나 샀어. 매운 닭꼬치 그거 하나 먹고 펩시콜 하나 공짜로 주더라. 그래서 그거 하나 받아갖고 오고. 아, 기운이 나, 스트레스 받아서 너무 긴장해서 기운이 없는 거야.
돈 걱정해. 왜냐면 코로나 때문에 하루하루 근근히 먹고 살아. 큰일 났어. 입맛이 떨어져야지. 살이 빠지는데 아따 갔다 입맛도 더럽게 좋아요 또. 아유. 밥맛이 꿀맛이니 어쩌냐 이거. 살이 빠져야 되는데 빠지냐? 밥맛이 꿀맛인데? 아유. 굶어 죽진 않는다고 그러는데 우리 꽃 사장님 하는 말에 굶어 죽진 않는데 사람이 걱정하지 말래. 돈 걱정하니까는 꿈속에 <laughs> 로또 번호가 보이고 그런다고. <laughs> 종이선도 보이고 정선도 보인다 했더니 로또 사야 되냐 그랬더니.